열이 안 잡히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이고 어제 밤부터 갑자기 열이 나기 시작하더니 새벽에 좀 고열 8.5까지 찍고 제가 해열제 먹이고 저도 잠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아침에 쟀더니 7.7 막 이러더라고요. 그러다가 또 열을 튀길래 해열제 하나 먹였습니다. 먹이고 지금 한 30분 정도 지났는데 아직도 8.1이네요. 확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야야!
근데 이준이는 처지지 않고 엄청 잘 컨디션은 되게 좋아가지고 근데 먹는 것도 잘 먹거든요. 그래서 이 열이 그냥 편도가 부은 거지 목이 부었다고는 했는데 조금 더 지켜보던가 아니면은 이따가 병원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친구 아이스크림 가게에 놀러 갔다가 하나 사가지고 왔어요. 새로 들어왔다길래. 이거 포션 커피? 일본 거긴 한데 친구가 일본 살 때 되게 맛있게 먹었다고 해가지고 추천받아서 하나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그냥 이렇게 물에 이렇게 타먹는 거래요. 커피 그냥. 캡슐 커피도 아닌 것이 간단해서 사봤어요. 우유나 뭐 이런 걸 섞어 먹으라는데 저는 아메리카노를 마시겠습니다. 슉.
메롱 메롱. 형아가 뭐하지?
재롱 핀다. 아, 형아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귀엽게 해줘야지, 귀엽게. 메롱. 재현이도 메롱.
조개는 참나무 줄기에 모여서 뭘 하고 있는 걸까?
영차하고 있는 거다, 젠지.
영차 영차. 머리에 우뚝 솟은 뿔, 단단한 갑옷. 이거는 장수풍뎅이야. 이제 장수풍뎅이 이거 다 알아?
맞아.
이거 뭐야? 오각뿔 장수풍뎅이.
온가불 단독분대.
얘는
하얗게 단독분대.
아틀라스 장수풍뎅이.
아침에 하얗게 단독분대.
이게 뭐야? 맞아, 헤라클레스. 이게
코포치 산전선생님.
맞았어. 이거는?
뭐
코카서스 장수풍뎅이.
카카테도 단부베니 하분
얘는? 그란티 흰 장수풍뎅이.
간지 신상부
뿔이 있으면 수컷이고 뿔이 없으면 암컷이야.
하
힘세고 단단한 턱, 사슴벌레가 사슴뿔처럼 생긴 멋진 큰 턱을 뽐내. 이준이가 좋아하는 사슴벌레.
간 망타는 말
이거는 맞았어. 이거는
무에 옆에 사는 말 나풀만 타는
맞았어. 이거는 맞았어. 이거는
무에 누만 타는 말 톡 타는 말 가을 타는 말
맞아. 이거는 얘는 이야, 이준이 다네. 진짜 대단해. 턱이 크면 수컷이고 턱이 작으면 맞았어요.
않고
나무집에 배불리 먹은 장수풍뎅이가 예쁜 암컷 장수풍뎅이를 발견했어. 그런데 다른 장수풍뎅이가 또 달려오네. 결투다. 이번엔 예쁜 암컷의 선택을 받기 위해서 싸우는 거야. 결투에서 이기면 예쁜 암컷과 짝이 될 수 있대.
우와.
무슨 책이야? 매미책 갖고 왔어.
맴매
얼른 갖고 와봐.
아니도 내가 봐봐.
응?
못 나가도 해줄게. 으짜
이야.
으짜
너 이제 어떻게 내려올래?
으짜. 봐봐요. 내가 내려오는 거 보여줄게.
어떻게 내려올래?
내가
어떻게 내려올래, 너?
아, 뭐
어떻게 내려올래? 한번 내려와봐. 어이구, 조심, 조심.
잠깐만
어떻게 내려올 거야, 이준아?
말고 내가 내려오는 거 보여줄게.
내려오는 거 보여줘. 내려왔네?
자,
발이 꼈어! <laughs>
이게 내려.
기차 아니, 비행기 날려봐봐. 엄마 찍어줄게. 슉 날려봐봐. 우와! 진짜 대박!
와, 야, 끈이 있다.
잘 가는데?
친구들.
네, 제 곤충이 이거예요?
아니에요.
제 건 어떤 거예요?
내 거는
이주이 건 어떤 거예요?
이준이 거 이거고 엄마 거는 그냥 곤충이에요.
엄마 게 이거예요? 이거는요?
이거는 내 거예요.
그럼 제 건 어디 있어요?
제 건 여기 있어요.
알았어요. 결투다. 누구랑 먼저 싸울 거야?
자, 이제 나비 먼저 나와주세요.
나비 뚜두두두. 나 나왔다.
자, 이제 매미 나와주세요. 내 매미 군지 맴맴맴맴맴.
파도덕 파도덕. 난 날 수 있어.
그리고 나도 날주지. 대신 나는 높게 날주죠. 나 높게.
나도 멀리 높게 날 수 있거든?
나는 더 높게. 나는 더 높게 날주죠.
그래?
힘이 있어. 나 이렇게 날아가지요.
나도 날 수 있지요.
그래서 내가 더 크지?
이준이 얼굴 안 끼.
스티커 나와줘요.
그럼 나는 사슴벌레 나오겠습니다.
사진 보세요. 자, 내 뿔 공격, 내 뿔 강력해.
나도 내 뿔 강력하거든? 내 집게 강력하거든?
내 기도도 내 뿔 받아.
챙챙챙챙. 팍팍 챙챙 내 집.
누가 이길까?
야! 내 집게 봐라.
내 뿔 받아.
야!
파!
아, 뿌. 나 뒤집혔어. 나 도와줘.
오늘인 거 탄두푼댕 승리. 예! 내가 비타민 2개.
에이, 나는 어떡해.
자, 이번
이준아, 나 뒤집혔어. 나 좀 도와줘.
간다이.
야, 얘 도와달래잖아, 이준아.
이번 앵커 매미. 나 단다이다.
나는 매미다. 나는 이렇게 크다고 너 날 이길 수 없다.
나는 단다이니까 힘이 더 빨려.
나도 진짜 빨라.
봐봐, 내 받아와.
슈.
내 다리기 시작해. 있어. 어때? 내
나 봐봐. 나도 진짜 세. 이거 보라고.
오지우기.
어지럽다, 어지럽다. 이준이 너무 어지럽다.
내 단다리. 어때? 나한테. 나 없지요.
나 너무 어지러워. 깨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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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톡톡톡톡. 그렇지, 여기다 넣어. 이제 넣어. 톡톡 됐어. 톡. 두 손으로 계란을 쪼개주세요. 이야, 잘했어요. 잘했어요. 다 돌렸어? 더 섞어주세요.
빨리! 맛있겠다. 다 된 거 같아.
다 된 것 같아?
됐다.
다 된 것 같아?
다 된 거?
부어주세요. 슉 부어주세요. 다 부어주세요. 그렇지. 톡톡톡톡. 어이구, 잘했어요. 엄마 나머지 긁어볼게. 그 다음에 다시 섞어줄 수 있어? 다시 이거 섞어줘.
네?
여기 잡고 이걸로 섞어줘.
왜 이거 섞어도 이거
어? 이걸로 섞고 싶어? 이걸로 안 섞일 것 같은데, 이준아? 섞어봐, 이준이가.
이거 섞어주자. 그럼 같이 해보자.
엄마랑 같이 해봐.
안 된다. 어머 이거.
이걸로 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와, 고바 되잖아.
이준이 말대로 되네?
우와.
된다.
고바.
그치? 하얀 밀가루가 막 나온다, 그치?
빙글빙글.
나 빙글빙글 돌려봐. 꼭 잡고. 옳지. 한번 다시 엄마랑 해볼까? 엄마 이준이 잡고 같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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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밀가루가 돌려. 아직 좀 묽은 것 같아, 그치? 조금 더 해야지 빵이 나올 것 같아. 돌려 돌려.
이거 빵 되고 있는 거.
빵이 되고 있는 것 같아? 되고 있려나? 이제 된 것 같아. 옳지?
똥이네.
똥인 것 같은데?
<laughs> 우와, 망동.
왕똥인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여기도 또 짜줘.
왕동.
자, 여기 딱 보고 잘 짜야지, 이준아. 똑바로 앉아서. 옳지.
응, 쭉. 우와, 잘했어. 자, 다음은 여기다 또 짜줘.
내가.
응, 리준이가 해. 자, 여기 잡고. 쭉. 구멍이 어디서 나와? 그렇지. 똑바로. 잘하고 있어.
완구.
왕똥이네, 진짜. 또 이렇게 내려서. 그렇지. 이제 엄마 보여줘. <laughs> 됐어. 넣어주세요. 문을 닫고 버튼을 눌러주세요. 가운데를 띠. 아니야, 아니야. 여기에 띠. 180도 띠. 몇 분 할까, 우리? 5분 할까?
뭐야?
5분 해볼까? 아이고, 아이고. 됐어. 가운데 띠. 띠. 한 번 더. 됐어. 맛있게 되라. 짠, 완성했습니다. 자, 이준아, 완성했어.
왜? 우와, 빵 됐다.
빵이 됐지. 원래 스콘을 만들려고 했었는데 약간 스콘 모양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약간 분유빵, 아니 분유 뭐 약간 그냥 그런 빵 같은 그런 비주얼이 됐어요. 응. 아까 육회 고기를 사와가지고 이거 오늘 저녁으로 먹으려고요. 삼겹살이랑. 고기를 금토일 이렇게 세일하더라고요. 그래서 사가지고 왔어요. 근데 원래 삼겹살만 세일하는 건데 이거 육회고기 딱 보여가지고 그냥 육회고기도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더 사왔어요. 다진 마늘, 참기름, 소금을 더 넣으래.
다진 마늘. 깨도 넣고 참기름 듬뿍, 후추.
엄마 그런데 펜타 저는 안 된다.
응. 펜타스톰은 도대체 어찌 나와? 응?
그러면 마트 다녀올까?
마트에 있어?
마트에 있을 것 같아.
그래?
생각보다 너무 깊어.
생각보다. 그래서 엄마 여기다 올릴 거야. 또
우와.
이렇게 올렸어 엄마가. 이건 내일 계란찜 해 먹자.
우와, 이거 봐.
만지면 안 돼.
우와.
우와.
엄마 잘했다.
엄마 잘했지?
펜타토미가 있을 것 같아.
그래?
어.
요즘 펜타스톰이 그렇게 갖고 싶어?
우리 그 펜타토미도 갖고 싶어. 펜타토미는
나는 근데 아플 때 자는 자자주의거든?
어떻게 가야지.
응. 자야 잘 나.
나 자다고?
자야지 잘 난다고.
어, 맞아, 자야지.
자, 오늘 삼겹살. 삼겹살이야.
아니, 삼겹살 어떻게 해요? 맛있어요?
삼겹살 맛있습니까?
야!
기분 최고지 지금.
해열제 먹어서 열 좀 떨어졌을 거야, 지금. 조금 떨어졌지?
응, 나
약발은 잘 들어.
X는 안 돼?
이준아, 펜타스톰만 돼. X는 안 돼?
안 돼.
야, X가 더 비싼 거야.
되게 즐거워 보인다.
우와, 엄청 커.
엄청 크다.
되게 엄청 커.
이거 맞아? 펜타스톰 X?
어.
이걸로 사면 돼?
어.
진짜?
내가
네가 들 수 있어?
자주 해. 아빠 좀 도와줘. 멋있다. 폰이야. 폰이야.
폰이고.
이준아, 약속해, 엄마랑.
어?
이제 당분간 로봇은 없어요.
아?
있는 로봇 가지고 노는 거예요.
네.
알겠어요?
네.
약속해, 엄마랑 손가락 걸고, 새끼손가락 걸고. 엄마가 이게 새끼손가락 했지? 약속.
응.
자, 이렇게 약속했어, 엄마랑.
어?
이게 끝이야.
어?
가자.
펜타도 비싼 거네. 비싼 거.
비싼 거야 진짜. 이거 얼마인 줄 알아?
비싼 거야.
이거 엄청 비싼
비싼 거야, 진짜. 이게 막 턱턱 사줄 수 있지 않아, 이제.
거네. 아빠 내가 안 보여.
어.
내가 이거 프로젝트 스카이드
다 하네. 스카이, 아, 스카이.
애들은 똑같아. 애들은 똑같은.